네, 안녕하세요. 야구화물김해행님입니다. 반갑습니다.
화이팅!
오늘의 게스트는 예, 고등학교 3학년 이제 갓 20살 준비 중인 예, 고3 미남 학생을 예, 오늘 게스트로 참여했습니다. 예. 야구에 열정이 많은 조카더라고요. 보니까 예. 열심히 하고 예. 화이팅도 좋고. 자, 정훈이 화이팅! 자, 우리 또 멋진 영상 만들어서 야, 우리 야구화물김해행님 방에도 여 시청자가 있단 말이야. 자, 화이팅! 멋진 모습 한번 보여주자. 열심히 잘해요. 예. 아, 이거 좋았어. 너무 좋았어. 이 야구에 열정이 없으면은 저렇게 못 잡지. 야구에 열정이 참 많은 예, 고3 예, 미남 정훈이 잘해요. 정훈아, 오늘 영상 어떻냐? 보고 야구화물김해행님 거 강제성이긴 하지만 친구들한테 많이 널리 알려가지고 구독과 좋아요, 삼촌 채널 도움이 되길 수 있게끔 정훈이가 좀 힘을 좀 써주길 바란다. 자, 무쪼록 오늘 정훈이랑 예, 짧은 시간이었지만 참 오늘 좋은 만남으로 예, 재밌게 야구를 잘한 것 같습니다. 예. 예. 자, 앞으로도 야구에 열정이 있는 분들을 만나서 예, 재밌는 시간과 재밌는 영상 많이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자, 오늘 날씨가 좀 우중충한 날씨였는데 참 즐겁게 좋은 시간 나눴습니다. 예. 자, 여러분들 날씨가 지금 급격하게 날씨가 꺾였습니다. 예. 다들 감기와 건강 잘 챙기시고 예. 자, 야구 유튜버 예.
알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십시오.
야구 김해 화물 형님 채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캐치볼 화이팅!
화이팅!